전부터 갖고 싶었는데 내 돈 주고 사긴 조금 부담됐던 케이블을 지원받았는데 테크충 감성을 마구 긁어대는 비주얼에 구성품은 USB-C to Female C 코일 케이블, C to C 숏 케이블, C to Lightning 숏 케이블, C to Female C 연장 케이블, 그리고 rubber 케이스가 있고 Lightning, C 타입 모두 짧게도 사용하고 필요에 따라 최대 길이 거의 2m 정도까지 연장해서 사용할 수 있는 custom 키보드를 사용했다면 눈에 익숙할 만한 그런 컨셉의 충전 케이블이다. 소재도 메탈과 fabric으로 예쁘게 구성돼 있고 여기 충전 LED 부분도 아주 감성이 넘쳐 흐르고 무엇보다 마음에 드는 점은 최대 240W 충전 지원과 MFI 인증이 되어 있다는 부분. 근래 출장과 여행이 잦은데 같이 있는 요 rubber 케이스에 딱 넣어서 요거 하나 들고 다니면 올인원으로 상당히 든든했다. 불편한 점도 있긴 한데 데이터 전송 속도가 최대 480MB/s로 요즘 케이블 중엔 느린 편이고 컨셉형 제품이긴 하지만 가격이 꽤 센 가격이라는 점, 그런 정도가 있고 내가 사긴 고민돼도 나처럼 전자기기를 좋아하는 사람에게 요거 하나 선물하면 딱 좋아할 만한 그런 제품이다. 뭐 가만 생각해보면 별 기능 없는 요 케이블도 99,000원이었는데 그렇게 생각하면 또 MFI도 붙은 것 치고는 많이 비싼 것도 아닌 것 같고 아무튼 간지도 활용성도 아주 마음에 드는 케이블이다. 상세 스펙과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있고 그럼 난 또 뭘 살지 뒤져봐야겠다.